오늘 소개할 내용은 리퍼의 이동기이자 상대방의 뒤를 노릴 수 있는 스킬, 바로 리퍼의 순간 이동 스킬인 그림자 밟기 스킬이야. 시메트라의 순간 이동기 스킬과 거의 사용법이 비슷한데 사용법만 같을 뿐 순간 이동기는 팀원과 다 같이 이동하지만 리퍼의 그림자 밟기는 혼자서만 사용 가능한 스킬이야. 십 초마다 사용 가능한 스킬인데 순간 이동기보다 빠르고 최대 사거리는 삼십오 미터라 순간 이동기보다 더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어. 그림자 밟기는 처음 나왔을 땐 있으나 마나 한 스킬이었는데 스킬 사용 후 움직일 수 있는 delay가 일 초로 너무 길어서 도착하는 순간 적의 표적이 되기 쉬웠지만 현재는 영 점 오 초가 걸려. 하지만 준비 시간만 일 초에 이동 시간이 각각 영 점 오 초로 총 이 초 동안 사용이 되는 데다 그림자 밟기를 쓰면 까마귀 소리가 근처 적에게 꽤 크게 들리는 데다 잠깐 동안 움직이지 못하다 보니 사용하자마자 죽는 경우가 많아. 사용할 수 있는 장소는 다양한데 따로 위나 아래 바라보는 방향 어디든 갈 수 있는 데다 패치가 되면서 낙사 지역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다 보니 적들에게 밀쳐지거나 일부러 쐈다가 다시 올라오는 식으로 활용도 가능해. 거기다 공중에서 시전 시 추락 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훨씬 편해졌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리퍼의 그림자 밟기 스킬이 그리 좋은 스킬 같지는 않아. 너무 큰 소리에 순간이동만 하면 죽어버리는 리퍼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아니 그걸 왜 정면으로 타세요?